그래서 쌤동네 에디터 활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요. 혹시 PC 갖고 계신 분들은 한번 티처 네이버에다가 쌤동네라고 쳐보시면은 사이트에 공간이 나올 겁니다. 네이버에 쌤동네라고 치시면요, 바로 처음 이렇게 딱 나오게 돼요. 그래서 클릭해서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익숙한 메인 메뉴가 나오거든요. 예, 이곳에서 선생님들이 하실 일은 티처빌 아이디 갖고 계신 거 로그인 하시면 돼요. 제가 한번 제 아이디로 로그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혹시 PC가 없으신 분들이라 할지라도 그냥 편하게 들으시고 봐주시고 나중에 기억하셨다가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로그인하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저를 대표할 수 있는 아이콘을 넣어놨고요. 옆에 이제 종 모양에서 내가 글 쓴 거에 대한 알림을 이쪽에 통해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메인 메뉴 중에서 왼쪽부터 하나씩 말씀드리면은 이 신규라는 거는 최근에 올라온 이제 콘텐츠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밑에 교사 성장학교, 바람의 학교라고 돼 있어 이렇게 그룹에서 같이 글을 올리셨고요. 남수원초 상우쌤이라고 선생님께서 글을 올리셨고, 이분은 정말 정말 제가 좀 많이 보고 배우는 분인데 달리 플래닛 선생님이라고 여기서 여러 가지 콘텐츠를 올리고 계십니다. 이렇게 다양한 콘텐츠를 보고 수 있고요. 인기 메뉴로 들어가시면은 여러 그 주에 그리고 1일간 그리고 월간 가장 인기 있는 콘텐츠가 무엇인지를 여기서 하나씩 살펴보시고 클릭하시면 들어가셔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구독은 이제 말 그대로 선생님들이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꼭 미나 선생님의 컨텐츠를 앞으로 계속 보겠다. 그럼 보고 구독을 하게 되면 나중에 그 선생님이 컨텐츠를 이제 올릴 때마다 나중에 이제 알리게 되는 거죠. 그런 부분들을 이제 구독해서 볼 수 있고요. 채널이라는 공간이 있어요. 여기서는 이제 요즘 뜨고 있는 채널과 같이 만들어가는 채널. 요거는 그룹 채널인데 이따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막 시작하시는 채널, 그러니까 이제 막 티처빌 로그인 하시고 회원가입하시고 쌤동네 로그인한 다음에 자신의 글을 쓰기 시작하시는 분들, 그게 바로 요 밑에 새로 시작한 채널입니다. 일단 그 글을 쓰는 이야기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여기 지금 메인 메뉴 제 아이디 아이콘 누르고 오른쪽 밑에 하위 메뉴를 보시면요. 이렇게 내 채널부터 로그아웃까지 되어 있는데요. 이제 선생님들이 이 중에서 이제 거의 글을 쓰실 때 바로 여기 밑에 새 글 작성을 눌러주시면은 화면이 바뀌면서 나만의 글을 쓰실 수가 있거든요. 내 채널은 이쪽에서 내 채널에 대한 소개를 이야기할 수 있고요. 저기 중간에 사람 모양 아이콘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뭐냐면은 그룹 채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만든 주제에 대해서 같은 마음을 갖고 계신 선생님, 혹은 한번 이 선생님과 같이 수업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다. 이 선생님이 제시한 주제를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 라고 할 때 이 책을 검색하셔가지고 같이 들어오셔서 글을 쓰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컨텐츠 관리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이제 제가 만든 컨텐츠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이따가 메뉴를 옮기거나 채널 옮길 때 하는 부분이고요. 채널 관리, 그리고 고객 문의는 이제 하시다가 오류가 발생했을 때 이쪽에다가 글을 남기면 되는 공간이고, 로그아웃은 말 그대로 글 쓰는 걸 중단할 때 말씀하는 공간입니다. 제가 일단은 이 중에서 새 글 작성부터 먼저 볼게요. 제가 쌤동네를 가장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이게 좀 복잡한 걸 많이 싫어하는 성격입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뭐 강사 선생님께서 앞에서 이제 Final Cut Pro, Premiere 다 말씀하셨는데요. 다 정말 고급 프로그램이에요, 영상. 근데 저는 그것도 다 좋지만 iMovie, 이게 맥북에 있는 기본 영상 편집 프로그램 중에 iMovie 기본 있거든요. 정말 따라하기 쉽고 편하더라고요, 직관적이고. 그리고 또 아까 설명 안 하셨는데 PowerDirector라는 프로그램도 있어요. 그런 프로그램도 굉장히 좋아서 저도 그걸 많이 좀 따라하고 있는데, 지금 이런 플랫폼도 쌤동네가 제가 지금 뭐 블로그도 지금 쓰고 있고 하긴 하는데 가장 직관적이고 따라하기 쉽지 않나 싶어요. 일단 여기 좌측에 보시면은 여기 있는 메뉴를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만드시면 돼요. 글을 쓸 때. 그에 앞서서 맨 위에 상단을 보시면요. 여기 위쪽에 지금 맑은 고딕 정렬 디바이스 돼 있는데, 이거는 이제 글을 쓸 때 맑은 고딕체로 할 거다라는 이야기야. 그 밑에 또 나눔 고딕체라고 또 있습니다. 그리고 정렬 부분에 있어서 이제 요거는 아실 거예요. 왼쪽, 가운데, 오른쪽 정렬. 디바이스 부분은 요걸 보게 되면 이제 스마트폰에서, 중간은 태블릿 PC, 오른쪽은 PC에서 볼 때 그렇게 하는 게 디바이스 화면입니다. 글을 한번 쓰게 되면은 일단 텍스트를 누르면 이렇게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선생님들이 이제 글을 쓰시면 되는 거거든요. 가끔씩 저도 저희 학교에 있으면서 선생님들한테 이런 연수를 할 때마다 질문이 들어와요. 저장은 언제 해요? 저장은 이제 하시면서 주위에 위에 공간에 저장이라는 공간이 메뉴가 그 아이콘이 있거든요. 그걸 누르고 나중에 발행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뭐 따로 뭐 한글 문서에서 Alt S 눌러서 하는 그런 거와 좀 다르게 이쪽에서 위에서 저장 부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글을 쓰실 때는요, 이제 여기서 이제 선생님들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이제 여기서 이제 선생님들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그냥 우리 한글 타자 치는 것처럼 강하다 여기 쭉 쓰시다가 나중에 이제 사진도 넣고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다른 하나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시간이 바쁠 때 이런 방법을 씁니다. 어떤 방법을 쓰냐면은 그 블로그 복사 붙여넣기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방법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그러니까 다른 거와 달리 이제 쌤동네 같은 경우는 복사 붙여넣기라면 사진 그리고 글 다 그대로 다 불러와지거든요. 제 블로그 같은 경우를 잠시 보여드리자면은 이게 지금 제가 한 3년 전부터 계속 관리하고 있는 이제 블로그 중에 하나인데, 하위메일을 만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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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글이 벌써 574가 되겠네요. 올해만 223건을 글을 썼는데요. 그러니까 제가 네이버 블로그에 대해 조금 약간 불만이면 불만이고 그런 게 뭐냐면은 중간중간에 여백 같은 것도 그렇고, 그리고 또 에디터 3.0을 넘어오면서 약간의 사진이나 영상을 올릴 때 약간 오류도 많이 발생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조금 간결하게 해서 조금 더 괜찮은 게 없나, 내 이야기를 전달할 게 없나 하다가 쌤동네를 찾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좀 복사를 해서 그대로 이제 쌤동네에서 텍스트에서 붙여넣기를 하면은 이렇게 된다는 거죠. 네. 다만 이제 이때는 이제 만약에 이제 글자 색상이나 이런 것들도 블로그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붙여왔다면 그 색상 그대로 반영이 됩니다. 물론 이제 여기서 위에 여기 보시면 진하게 하고 기울임체 밑줄 긋고 이것도 물론 가능하고요. 네, 이런 부분에서 조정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사진 같은 경우는 여기서 사진을 눌러서 만약에 이제 뭐 아무 사진이나 불러와서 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하나 클릭해 볼게요. 아무거나 열기라면 이렇게 들어와집니다. 이제 이렇게 들어와지고 그 상태에서 나는 만약에 여기서 사진에 링크를 걸 거야. 그럴 때는 여기다가 사진 링크 주소 이 부분에다가 링크 URL을 걸어서 확인을 누르게 되면은 그 다음 창으로 넘어가게 되고요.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사진가 부분인데, 저는 이제 최근에는 이렇게 놓고 있다가 바빠서 그냥 사진도 그냥 복사 붙여넣기를 합니다. 어떻게 하냐면은 그냥 이런 사진 있으면 여기다가 이제 쭉 있으면은 내려오다가 사진이 많아지잖아요. 그냥 복사를 해가지고 그냥 그대로 이제 복사 붙여넣기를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대로 들어가지잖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저는 최근에 좀 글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는 게 바로 텍스트와 사진에 대한 부분입니다. 동영상은 여기서 좀 유념하셔야 될 게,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PC에 있는 영상을 올리는 그런 부분이 아니라 유튜브에 있는 영상이지 않습니까? 유튜브에 있는 영상을 여기다가 주소를 갖다 쳐주게 되면 그 영상이 추가가 돼가지고 한 자리를 잡게 돼요. 예를 들어서 하나 보여드리면은 어제 저희가 학부모 공개 수업을 했거든요. 그래서 요 유튜브 링크를 복사를 해서 이제 동영상에다가 추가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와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이걸 추가를 하게 되면은 이 영상이 밑에 자리 잡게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렇게 동영상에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이 첨부란 건 말 그대로 파일입니다. 선생님들이 이제 이 부분은 다른 선생님들이 예를 들어서 저희가 그럴 경우가 많잖아요. 내 수업 이야기 도중에 이런 부분들은 꼭 선생님들이 내 거 지도안이나 그런 것들을 활용했으면 좋겠어. 그럴 때 이 첨부 메뉴를 눌러가지고 파일, 사진이라든가 문서라든가 첨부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링크는 말 그대로 이제 URL 페이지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이트를 나중에 선생님들이 좀 방문했으면 좋겠어 하는 사이트가 있다면은 그 사이트를 붙여넣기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가끔씩 저도 이제 질문을 받는데요. 저희 학교 선생님들한테 이 동영상의 링크하고 요 링크와의 차이점이 뭐냐고 이제 여쭤보시더라고요. 동영상에 있는 부분은 말 그대로 이제 유튜브에 있는 영상을 그대로 불러와서 미리 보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링크라는 거는 뭐냐면은 저희가 선생님들이 이제 블로그 주소를 붙여넣기 한다거나 혹은 아니면은 이제 다른 어떤 주소를 붙여넣기 할 때, 그럴 때 하는 게 바로 링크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제 블로그 주소를 한번 붙여넣기 해볼게요. 여기 블로그마다 URL 복사가 있잖아요. 액세스 허용해가지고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링크를 누르게 돼가지고 확인을 하게 되면은, 잠시만요. 이제 이렇게 이제 들어와지는 거게 되는 거예요. 조금 근데 여기서 하나 팁을 드리자면은 이렇게 한 다음에 아까 설명해 드린 사진을 하나 그러니까 붙여넣기를 한 다음에 그 사진에다가 링크를 걸어주는 게 더 좋겠죠. 물론 이제 이런 링크, 블로그 주소를 링크하는 것도 좋지만 사진에 링크를 걸어주면은 아무래도 그 사진을 눌렀을 때, 아, 장규동 선생님은 도덕과 3차시를 이렇게 수업했구나. 아, 들어가서 봐야겠다 할 때 요 부분을 한번 활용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특히나 지금까지 하면서 컨텐츠를 만들면서 텍스트부터 이 링크까지 기능을 제일 많이 썼어요. 그 밑에 이제 퀴즈 기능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퀴즈라든가 설문 기능도 여기 다 갖춰져 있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럴 때 쓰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따가 이제 그룹 채널 설명을 드릴 텐데 그룹 채널을 하다가 이럴 경우가 있잖아요, 선생님들. 그러니까 선생님들과의 모임을 약속을 정하는데 선생님들의 의견을 여쭤봐야 돼요. 그러면 이제 그분들과 같이 할 때 설문, 오늘은 어디에서 모여서 이야기하는 게 좋겠습니까? 뭐 1, 1, 뭐 어디, 2, 어디, 3, 어디. 그럴 때 여기 설문 기능을 이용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최근에 생긴 게 이 모임 기능이에요. 선생님들 여기 이 자리에 모이실 때 이 모임 기능을 보셨을 거예요. 어? 난 안 본 것 같은데요 라고 하셨다 할지라도 막 보셨을 겁니다. 어디서 보셨냐면요. 쌤동네 메인으로 잠깐 나갈게요. 여기 보시면은 아이고, 밑에 내려보시면은 요 밑에 이런 부분 있잖아요. 여기 요 부분. 여기 요 부분이 바로 쌤동네 그 아까 글쓰기 모임 기능을 활성화해서 만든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활용해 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혹시나 이제 그룹 채널을 같이 이런 난 혼자 하기가 좀 그런데 그럴 때는 그룹 채널 만들어 놓으시고서 같이 이곳에서 모임도 어디 언제 어디서 모일까 뭐 그런 부분도 할 때 요 기능을 한번 활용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렸고요. 다시 제가 그 아까 제 글쓰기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부분이 있고 밑에 지도 부분은 이제 자정 장소를 이제 알려줄 때, 지도를 추가할 때 여기서 이제 장소를 검색한 다음에 확인하게 되면 구글 지도가 이렇게 들어와지게 돼요. 자동적으로. 그럼 그렇게 집어넣고서 찾아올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요 쌤동네 메뉴는 에디터는 이게 이렇게 좀 설명해 드릴 수가 있어요. 메뉴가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래서 그 메뉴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글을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중에 요거 한번 좀 제 채널 말씀드릴게요. 이게 지금 제 채널이거든요. 이 중에 보시면은 여기 오른쪽에 희미하게 지금 보이실 텐데 이쪽에 프로필 편집하고 커버 이미지라는 곳이 있습니다. 요 프로필 이미지는 앞에 제 아까 닉네임이라든가 그런 부분을 설정하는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 커버 이미지는 바로 이 공간이에요. 이 부분의 공간을 꾸밀 때 하는 부분이 이 커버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프로필 편집 같은 경우는 누르시게 되면은 채널명, 저는 그냥 나이스장이라고 했는데요. 좀 나중에 또 바꿀까 생각 중이에요. 채널 소개, 그러니까 이 채널이 도대체 뭐 어떤 채널인지를 선생님들한테 알려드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뭐 소소한 수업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적어놨는데 이렇게 소개를 간단하게 적어둘 수 있고요. 그 밑에 보시면 채널 주소. 그러니까 이 주소는 제가 알리는 거죠. 내 채널 주소는 이겁니다 라고 링크를 걸 때 알려줄 수도 있고 한 부분이라서 이거 선생님들이 한번 영문 대소문자 숫자 20자 이내에서 만들어 볼 수가 있는 공간이 바로 채널 정보 수정입니다. 아까 그 말씀드리다가 그런 이야기를 제가 드렸어요. 채널에도 보면은 채널 만드시면은 여기 중간에 채널 관리라고 있습니다. 이 채널 관리를 클릭하고 들어오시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들어와지게 되는데요. 저는 지금 채널이 두 개입니다. 오늘 아침에 만든 그룹 채널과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쓰고 있는 그 개인 채널이에요. 보시면은 잠깐 확대해 볼게요. 개설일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멤버, 그 다음에 콘텐츠 구독자가 나오는데요. 확 여기 보면 이제 형식이 한 명과 두 명 돼 있잖아요. 두 명은 두 명 이상 선생님, 여러 선생님들이 같이 하는 공간이라는 걸 알려드린 거고요. 사진은 말 그대로 이제 아까 이제 아이콘 바꿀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근데 이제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제 컨텐츠 수도 나와요. 145개, 26개. 이건 오늘 만들었으니까 당연히 없겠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 그룹 채널을 저희 학교가 올해 이제 연구학교 배움 관련된 연구학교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연구학교를 하면서 지금 동학년 선생님들하고 같이 이 공간을 채워나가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그래서 채널명을 그래서 동학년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정하자, 배움을 통한 수업 이야기라고 정하자 그래서 제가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채널은 그러니까 두 가지 방식으로 또 운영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만드는 방법은 여기 보시면은 그룹 채널 만들기라고 있거든요. 가면은 이제 채널명이 있고 채널 소개가 있고 채널 주소도 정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좀 보시면은 이런 부분이 있죠.
전체 가입형이 있고 리더 추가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인 채널 같은 경우는 그래요. 그 선생님들이 내가 하고 싶은 얘기하고 이렇게 하고 진행하고 쭉 하시면 되는데 이 그룹 채널 같은 경우는 그 주제가 있잖아요. 주어진 주제. 그 주제에 맞춰서 이제 글을 쓰다 보니까 그 글을 쓰는 사람이 누구냐, 그 주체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것 같아요. 그 전체 가입형은 그러니까 모든 선생님들이 관심 있는 모든 선생님들이 들어와서 같이 글 쓰고 얘기 나눌 수 있다, 그런 이야기고요. 리더 추가형은 제가 만들었으니까 내가 원하는 선생님들만 딱딱 뽑아가지고 같이 그분들끼리 같이 이야기할 수 있는 공간이 바로 리더 추가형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룹 채널이 있는데 요거는 제가 생각해 보니까 어떨 때 좋냐면은 뭐 그러니까 이런 얘기 좀 그렇지만 뭐 형식적으로라도 학교에서 이제 연구학교를 하고 있다. 아니 혹은 이제 프로젝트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 내가 알고 있는 선생님들을 통해서 조금 자료를 같이 모아가고 싶다. 그럴 때 그룹 채널을 이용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개인 채널로도 그게 가능한데 그룹 채널을 이용하게 되면 아무래도 같이 이제 우리 저희 네이버 밴드 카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자료가 모이다 보니까 그렇게 이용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클릭하면 지금 오늘 아침 만들었기 때문에 아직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서 이제 나중에 이제 만들어 가야죠. 만드는 방법은 이쪽에 보면은 개인 채널 똑같아요. 관리라는 메뉴가 있어요. 관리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카테고리를 추가하는 거죠. 내가 하고 싶은, 우리가 같이 선생님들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같이 꾸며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연수를 지난주에 저희 학교 동학년 선생님들 시켜드렸어요. 어떻게 말씀드렸냐? 선생님이 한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면은 저기 카테고리 관리에 있는 저거는 선생님만 할 수 있냐? 아닙니다. 같이 가입한 선생님들이 같이 만들어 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같이 메뉴를 만들고, 물론 약속을 정해야겠죠. 이제 회의를 통해서 약속을 정하고 그 다음에 메뉴를 만들어 가고 그렇게 진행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카테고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다음에 여기 콘텐츠 관리입니다. 이 콘텐츠 관리 부분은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 개인 콘텐츠로 들어갔습니다. 숫자 번호가 있습니다. 145번 돼 있는데 이거는 제가 155번까지 콘텐츠를 만들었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그 제목, 포함 요소, 발행 채널, 발행 예정 일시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상태가 현재로는 발행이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요게 예약 발행도 가능합니다. 나중에 글을 쓴 다음에 발행을 할 때 그때 예약 발행이 가능하거든요. 옆에 보시면은 저장 목록이라고 있어요. 그 예약 발행한 이 저장 목록에 들어가서 하시면 되는데요. 글을 쓰다가 저장을 누르게 되고 그러면 자동적으로 이 공간에 들어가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 임시 저장이라는 게 돼 있죠. 몇 시 몇 분에 임시 저장돼 있다. 여기서 이제 지금 다만 조금 여기서 그런 거는 지금 현재로서는 이 컨텐츠에 대한 제목이 없는 상태잖아요. 왜냐면은 제가 아직 발행을 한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제목이 없는 상태에서 지금 멈춰 있습니다. 그 제목은 나중에 추후에 정한 다음에 예약 발행하게 되면 그 제목도 같이 보여지게 되는 거예요. 2010월 21일 2시 31분에 제가 저장을 해놨네요. 그리고 그 전에 10월 20일 날 9시 33분에 제가 저장을 해놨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클릭을 하신 다음에 나중에 발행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편집 들어가셔가지고 진행을 하면 되고, 아니면 나는 다시 쓸래, 삭제라고 깨끗하게 다시 할래. 그럼 그때 삭제를 누르시면 됩니다. 편집을 눌러가서 아까 썼던 글이 그대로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발행을 누르시게 되면은 이런 화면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목과 그 글에 대한 대표 이미지를 이제 불러와가지고 설정을 해두고, 그리고 그에 대한 이제 카테고리를 분류하는데요. 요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개인 채널이든 그룹 채널이든 카테고리를 만들어가지고 그에 맞는 게시판에다가 분류할 수 있다는 거. 그걸 이렇게 쭉 설명을 해드렸어요. 거기다가 맞춰놓고 발행을 하시면 되는데요. 여기 태그도 넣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 쌤동네에 있는 글들은 나만 보는 게 아니라 여기 가입한 모든 선생님들이 볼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관심 키워드를 클릭해서 검색을 하게 되어서 들어오게 되면은 내 글을 볼 수 있도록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관심 주제가 좀 되게 두리뭉실 많이 돼 있는데, 최근에 저는 이제 소프트웨어 수업을 좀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엔트리 소프트웨어 이 부분을 게시판을 만들어 놨고, 아니면 이제 교구, 아니면 교구라고 이제 해시태그 넣어도 되고요. 도서, 행사, 수업, 프로그램 이런 식으로 선생님들이 각자 만드신 다음에 그 다음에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발행을 마지막으로 하는 거죠. 발행을 하실 때 예약 발행이 있는데, 예약 발행이 있고 즉시 발행인데, 즉시 발행은 지금 바로 발행하겠다 그 뜻이고, 예약 발행은 나중에 하겠다 그 뜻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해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에디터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렸고요. 시간이 딱 이제 5분 정도 남은 것 같아요. 그래서 쭉 제가 그동안에 어떻게 썼는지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하게 한 다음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